자, 일단 이 딱 보여주죠. 이게 풀 베이지. 그러니까 이게 이런 차들은 사실 진짜 포르쉐에서만 사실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딱 차량을 타자마자 어떤 생각이 좀 드냐면, 아, 이게 딱 들어오면서 정말 고급스럽다. 예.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최고급 에스유브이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 포르쉐 카이엔 차량 준비했습니다. 카이엔 라인업 중에서요, white and beige를 갖고 있고요. 구입할 수 있는 금액대가 무려 이천만 원대 시작할 수 있는 금액대로 준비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요즘처럼 더운 무더위에 아주 시원하게 날려줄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포르쉐 카이엔 차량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와, 이 포르쉐 에스유브이의 간판 포르쉐 카이엔 차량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일단 삼 점 영 디젤 연료 사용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게다가 색상이요, 대박입니다. White and full beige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실내 마감, 아주 포르쉐의 진정한 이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연식 키로수도 좋고요, 가격까지 참 어, 마음에 드는 그런 차량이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고요. 오일류에서는요, 성상을 양호 받았고요. 사고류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포르쉐 카이엔 디젤 삼 점 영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은 약 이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이 포르쉐 카이엔, 와, 이천만 원대 가격 나오기가 쉽지 않은 모델입니다. 키로수가 거의 뭐 이십만 킬로 정도나 돼야 이천만 원대 떨어지고요. 라인업이 이제 뭐 삼 점 육, 사 점 팔 가솔린까지 나오는데 사 점 팔 가솔린 모델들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 터보 모델들이. 그래서 사실 좀 주행하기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라서 삼 점 영 이 디젤 모델이 사실 제일 많은 판매량을 보여줬던 이제 공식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르쉐란 브랜드는요, 지금 그러니까 십 년이 된 모델이지만 지금의 디자인 그리고 지금 나온 신형 카이엔의 디자인이 크게 다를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전면부의 이 개구리 헤드램프, 이 디자인 타입이 포르쉐의 가장 큰 아이덴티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래쪽에 이렇게, 어, 안개등 전방 센서 순정 엘이디로 이렇게 다, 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자체가 작지가 않아요. 굉장히 좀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비교할 수 있는 매물로는 이제 뭐 엑스 파이브 모델, 어, 요런 뭐 지엘이 요 정도 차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도 지금 휠기스 없이 타이어 아주 깔끔한 상태로 유지관리되어 왔다, 이렇게 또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와, 이 딱 보여주죠. 이게 풀 베이지. 그러니까 이게 이런 차들은 사실 진짜 포르쉐에서만 사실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딱 차량을 타자마자 어떤 생각이 좀 드냐면, 아, 이 딱 들어오면서 정말 고급스럽다. 예. 요런 인테리어는 한 번도 좀 보지 못했다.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내가 탈 때도 기분이 좋고요. 누군가를 태워도 기분이 좋은, 예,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뒤쪽도요. 뒤쪽에 딱 보여주시면 뒷좌석에 열선 시트도 있고요. 코일 매트도 싹 잘 깔아 놓으셨네요. 자, 포르쉐라는 이제 이 브랜드는 사실 굉장히 좀 고가 라인업을 취급하고 이 스포츠카를 또 잘 만드는 그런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행하는 타입이 완전 소프트한 타입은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 좀 하드한 타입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르쉐를 한번 타보셨던 분들은요, 다른 차량들을 선택을 안 하세요. 그래서 딱 내가 포르쉐 이 감성하고 이 주행 타입이 나랑 딱 맞다 이러면 계속 포르쉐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파나메라 타셨다가 다른 차를 가셨는데 어, 다시 넘어오시더라고요, 카이엔으로. 그래서 아, 확실히 이 포르쉐가 주는 본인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보셔도요, 트렁크 마감도 거의 풀 베이지로, 와, 정말, 예. 트렁크까지 이렇게, 어, 베이지 시트로 마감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포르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은요, 이천팔백구십만 원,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포르쉐가 구입이 가능합니다. 차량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와, 자동차 안에 있지만 약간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좀 느낌이네요. 자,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요, 메모리 시트 들어갈 거고요. 아래쪽에 윈도우 버튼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light, auto light 포함하고 있고요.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동 켤 수 있는 버튼이 왼쪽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차키를 꽂고 어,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자, 핸들에 이제 베이지 어, 마감된 어, 차량의 디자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 만나보시면 되고요. 여기 아래쪽 시트 보여주셔도 확실히 이제 어, 이 수입 브랜드의 어, 가장 좋은 시트잖아요. 예, 아직까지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대시보드도 보여주시면은요, 뭐 기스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요. 아주 깔끔합니다. 예. 자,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자, 후방 카메라 아주 시원하게 나오고요. 이게 올인원 또 작업을 해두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올인원 내비 작업만 해도 이게 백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올인원 어, 작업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는요, 이렇게 그 에어컨 버튼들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양쪽으로 열선 시트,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 오프로드, on-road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어, 버튼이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브이디씨 기능, 스포츠 모드, 아이에스지 기능하고요. 경사로 어, 밀림 방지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한 포르쉐 카이엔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포르쉐 카이엔 함께 했고요. 판매 금액 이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차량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가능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